멜론의 하루 6탄 SCP. 됐다. 이제 SCP를 한번. 이제 SCP를 한번. 이제 SCP 뭐라고 해야 돼? 아, 좀 빨리 말해. 한번 가보자. 여기는 SCP 116이군. 뜨든. 오, 얘 좀 강한 놈인데. 특징. 잠에서 깨어나면 안 됨. 현재 잠에서 깨어나면. 와, 얘 또 난리치고 있네. 와, 와, 루틴. 와. 이렇게 막아버림. 야! 야! 야, 자식들아! 예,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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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 자식들아! 야! 안 되겠어. 예! 야! 왜 나만 당하는 건데? 예. 어, 야, 망했다. 어? 어, 야, 됐다. 이제 됐다. 휴. 야, 이 자식들아. 안 되겠어. 이걸로. 야. 야, 미리 앞에 이런 것도 설치하자. 오케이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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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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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. 예. 야. 뭐야, 대박인데? 예. 야, 살려줘. 야. 예. 이렇게 쓸 수밖에 없다. 이렇게 쓸 수밖에 없어. 간다. 예. 이건 뭐야?
야, 안 되겠다. 더 크게. 이야, 결국 부셔버림. 이야, 이야, 이야. 뭐야? 띠딩 망함. 어? 망하게 된 걸 감지. 나 살려줘. 뭐야? 안 돼, 안 돼, 하지마, 하지마. 아!